네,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인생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꼭 들어야 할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수사나 이세른이 쓴 1등이 아니어도 괜찮아 라고 하는 어린이 동화가 있습니다. 그 동화의 내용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어느 숲속 마을에 또래 친구들보다 무엇이든지 빨리 배우고 잘하는 너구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너구리는 나무 열매 줍기, 그리고 네잎클로버 찾기, 재미있는 구름 모양 찾기 등을 하면 항상 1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감탄이 쏟아질 때마다 이 너구리는 으쓱해졌습니다. 그 후에 이 너구리에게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1등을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연습을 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여우가 이사를 왔습니다. 그런데 여우가 너구리보다 훨씬 더 빠른 것입니다. 너구리는 1등을 계속해서 놓치기 시작했어요. 그 후에 이 우울해진 너구리는 늘 혼자만 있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1등을 할 수 없다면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친구들과 다 함께 떠나기로 했던 등산 계획에도 관심이 전혀 없었지요. 결국 모두가 등산을 떠난 날 너구리는 숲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저쪽에서 누군가 흐느껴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가보았더니 오리였습니다. 오리의 이유를 들어보니까 항상 꼴찌였던 이 오리는 등산을 하다가 무리해서 낙오되어 길을 잃을까 봐 아예 무서워서 등산을 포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시 후 너구리가 오리에게 말합니다. 그럼 나랑 같이 가자. 절대 널 혼자 남겨두지 않을게. 그리고 천천히 두 친구가 함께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너구리는 그동안 정상만을 바라보면서 뛰기만 했는데 오늘은 오리 걸음에 맞춰 천천히 걷느라 그동안 보지 못했던 풍경들을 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너구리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 이런 천국과 같은 풍경이 있었다니. 그리고 가던 길에 뒤집어진 거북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둥바둥하고 있는 거북이를 도와 다시 함께 길을 걷습니다. 계속된 등산에 너무 지친 오리가 자신을 두고 가라고 말하지만 너구리는 끝까지 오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정상에 오르자 그곳에 먼저 와 있던 친구들이 마치 너구리를 영웅 대하듯 다 너구리에게 달려가 잘했다고 껴안아줍니다.
너구리는 그날 깨닫습니다. 1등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그날 너구리가 가장 좋았던 것은 따뜻하게 자신을 안아주는 친구들의 포옹이었다고 말합니다. 너구리는 그동안 삶의 의미를 전부 1등이라는 성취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에 균열이 생기자 자신의 인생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너구리와 같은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삶의 의미를 어떤 목표나 무언가를 성취하는 나에게 두다 보니까 그것이 무너졌을 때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앞으로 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아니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왜 존재해야 하는지, 그동안 생각도 해보지 못했던 삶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들이 그제서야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빅터 프랭클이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의 저자인 빅터 프랭클은 정신과 의사였는데 그는 세계 2차 대전 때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경험한 내용을 기록한 책이 바로 죽음의 수용소였습니다. 방금까지 대화를 나눴던 동료 수감자가 바로 조금 뒤에 가스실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는, 나도 언제 그렇게 죽게 될지 알 수 없는 생활 속에서 과연 사람들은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아무런 희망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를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한 수감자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수감자는 어느 날 꿈에서 계시와 같은 희망적인 소식을 듣습니다. 그것은 바로 3월 30일에 해방을 맞이하게 된다는 꿈이었습니다. 그 수감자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날이 점점 다가오자 그는 매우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해방의 징후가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3월 29일이 되자 그는 열병을 앓기 시작했고 마침내 3월 30일에 그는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로부터 한 달 뒤에 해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빅터 프랭클 박사는 말합니다. 사람은 삶에 대한 의미가 없이는 생존이 불가능하다. 그런데 가장 위험한 것은 삶의 의미를 근거 없는 희망에 두는 것이고 그것이 사라질 때 나의 존재도 사라지게 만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빅터 프랭클 박사는 삶의 의미를 올바르게 찾는 것이 우리의 삶을 지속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빅터 프랭클 박사가 말하는 삶의 의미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결이 달라요. 오늘날 우리는 어려서부터 삶의 의미를 찾아라, 의미 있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압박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모두가 다 삶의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는 의미 있는 삶이란 무언가에 대한 성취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무엇이 되는 것, 무엇을 이루는 것. 그러다 보니 삶의 의미를 찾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어버렸습니다. 대단한 나, 무언가를 이루어야 하는 나. 그러다 보니 나에게 나 자신이 너무 냉정해졌습니다. 나 자신을 보듬어 주지 못했습니다. 이런 삶은 무언가를 성취하여도 큰 허무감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과거에 전교 1등을 달성한 어느 수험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남긴 유서가 매우 큰 커다란 충격을 안겨주었죠. 그 아이의 유서에는 이렇게 써져 있었습니다. 엄마, 저 1등 했습니다. 이제 됐지요. 그리고 그 아이는 아파트에서 투신했습니다. 이 아이는 어려서부터 그림 그리기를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어머니는 아들에게 공부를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 아이는 자신이 존재하는 의미를 어느새 전교 1등에 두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교 1등을 한 그날 그 아이에겐 성취가 주는 행복감보다는 삶의 의미가 사라진 상실감이 더 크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 학생과 같은 증상을 호소합니다. 우리나라 우울증 환자 수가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매년 신규 환자의 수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기도 합니다. 삶의 의미를 상실한 것이 우울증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하지요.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상실감을 안겨준 것일까요? 우리는 무엇에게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빅터 프랭클 박사가 수감되었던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모든 인간의 희망이 사라진 곳과 같았습니다. 당장 내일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곳에서 삶의 의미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빅터 프랭클 박사는 사람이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경우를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째, 사람은 창조적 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더라는 것입니다. 수용소에서 사람들은 그 공포의 현장 속에서도 저녁이 되면 모여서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연극을 창작하기도 하고 심지어 연극 소재 중에는 자신들의 현실을 반영한 이야기도 있었다는 거예요. 또 찢어진 옷감을 모아 새로운 옷을 만들기도 하고 일과 중에 고장난 도구를 수리하거나 필요한 도구를 만들기도 하는 등 그런 시간을 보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겐 공통적으로 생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련을 대하는 태도였답니다. 빅터 프랭클 박사는 그곳에서 곧 죽게 될 사람들을 구별하는 일이 어렵지 않았다는 거예요. 스스로 목숨을 끊든 가스실로 잡혀가든 죽기 전 그들에게 공통된 특징이 있었는데 그들의 눈에는 초점이 없어졌고 감시자의 채찍에도 반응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배설물에 그냥 드러눕는 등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반면 수감소에서도 매일 깨진 유리 조각으로 면도를 하며 청결을 유지했던 사람, 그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아 해방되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보다 저는 마지막 세 번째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습니다. 이 빅터 프랭클 박사는 이 세 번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요한 세 번째는 바로 새로운 경험이나 새로운 관계를 통해서 사람은 삶의 의미를 되찾는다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한 관심, 또 다른 이가 나에게 보내주는 따뜻한 눈빛, 서로에 대한 사랑이 삶의 의미를 부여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식 추수를 시작하면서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절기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맥추감사 주일은 그 시기와 유래가 조금 다릅니다만, 물론 우리나라의 우리 조상들 역시 보리 추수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는 의미에서는 그 정신을 함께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맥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원칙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장에서 19절에서부터 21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19절에서 21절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맥추 감사주일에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의 것을 남겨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사회에서 취약계층입니다. 맥추절에는 그들도 함께 기뻐해야 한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맥추절이 많은 것을 성취한 것에 대한 감사에 머물지 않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거두었다는 성취된 것에 대한 감사도 있지만 내가 있어서 네가 있고 네가 있어서 내가 있는 맥추절기에 함께 기뻐할 우리 공동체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 감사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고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의미는 많이 거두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경험할 때 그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맥추절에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목적을 향해 쉼없이 달려가는 우리에게 또 성취에만 매몰되어서 그것에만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또 그것 때문에 울고 웃는 함정에 빠지기 쉬운 우리에게 주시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무언가 대단한 것을 성취하지 못한 나 자신이어도 괜찮습니다. 지난날 많은 것을 거두지 못했고 목표한 것을 이루지 못했어도 괜찮습니다. 1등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만약 무언가를 성취한 인생에만 의미가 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아와 과부는 의미 없는 인생입니까? 그들의 삶은 무가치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성취했느냐가 아닌 존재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갚을 것이 없는 자들을 섬기면 하나님은 그들이 너희를 축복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갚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도움을 주는 삶도 의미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의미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고 또 받게 될 것입니다. 어렸을 때 우리는 부모의 도움을 받고 자랐고 성장하면서 선생님과 동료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는 다 늙게 되어 있습니다. 늙고 나면 우리도 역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보내주는 따뜻한 관심 하나에 삶은 풍요로워질 것이고, 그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축복 기도가 그의 인생을 또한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의미는 성취에만 있지 않습니다. 존재에 있습니다. 많은 것을 거두어도 함께 기뻐할 사람이 없다면 그 성취는 허무한 것이 되고 맙니다. 정신과 의사 정혜신 씨가 쓴 당신이 옳다, 제가 추천 도서로 올려드렸죠. 그 책에 보면 어느 아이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느 학부모가 학교에서 진행한 학생 심리검사에서 우울증이 의심된다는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검사 결과 심각한 우울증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먹는 것, 공부하는 것, 활동하는 것, 모든 욕구를 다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막상 아이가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받으니 그 엄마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에 대한 미안함, 그 아이에 대한 안타까움이 생겼습니다. 병원을 다녀온 뒤 며칠이 지나 아이가 엄마에게 말합니다. 더 이상 저 약을 먹고 싶지 않아요. 약을 먹지 않겠습니다. 자신은 이미 다 나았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 후부터 아이가 생기 있게 말하기 시작하고 애교를 부리는 등 아이의 상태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아진 것입니다. 병원을 찾아 상담을 하였더니 그 아이의 상태가 좋아진 것은 정신과에서 준 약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를 고친 것은 엄마의 관심이었습니다. 아이가 말합니다. 엄마, 엄마가 나에게 눈빛을 보내주고 나를 안아주는 그것이 너무 좋아요. 엄마랑 눈 마주치고 이렇게 대화해 본 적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엄마의 눈빛에 아이가 치료되기 시작합니다. 의사인 정혜신 선생은 그 책에서 말합니다. 정신과 약 없이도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물음에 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연하다.
아무리 좋은 약도 그 마음을 병들게 한 원인이 사라지지 않으면 치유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당신이 옳다라는 상대에 대한 지지가, 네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그 믿음과 신뢰에 대한 반응이 그 사람의 삶의 의미를 북돋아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서로에게 무관심한 시대입니다. 관심을 갖는 것이 불편하고 무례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점점 스스로 고립되어 갑니다. 그러다 보니 삶의 의미를 성취에서밖에 찾을 수가 없어졌습니다. 무언가를 성취한 나만이 의미 있어졌고, 무언가를 성취한 사람만이 우리 사회에 의미 있는 사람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정혜신 선생은 대기업의 회장들, 소위 세상에서 성공했다는 사람들과 상담하면서 그들 안에 있는 외로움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사업에 성공한 뒤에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외로운 것이지요? 왜 마음은 더 공허하고 결핍되는 것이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만 그들 대부분이 자신의 업적이나 성취에 관심을 두지 아무도 자신의 존재에 관심을 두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더더욱 자신을 증명해 줄 성과에 집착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성취가 사라지면 사람들이 자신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불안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회장이 이런 고백을 하더랍니다. 그분이 어느 날 가족 모임에서 아주 오랜만에 만난 이모를 만났다는 겁니다. 그 이모는 자신을 만나자마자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아이고, 네가 어릴 적 너무 어렵게 커서 이 이모가 늘 마음이 쓰였어. 그때 너 몸이 참 약했는데 지금 그래, 너는 좀 어떠니? 너는 어떠니? 그 이모의 말에 큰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모두 다 한결같이 자신의 사업에 관심을 갖고 그것에 대한 질문만 많았는데 이모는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셨다고. 그래서 시간을 내서 한번 이모를 만나러 가고 싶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자칫 재물의 풍요와 성취에 매몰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 제목이 무언가를 성취한 것이고 하나님이 내 삶에 무언가를 이루어 주신 것에 국한된다면 무언가 성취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감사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원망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성취된 것보다 성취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이 훨씬 더 길고 또 목표한 일보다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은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무언가 성취하여서 한 단계 성장하였다면 그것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에만 만족을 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감사는 한 단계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원망이 되십니까? 왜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사라졌습니까? 왜 인생이 무의미한 것 같고 살아야 할 이유를 왜 상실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왜 마음이 무너지신 것입니까? 그동안 삶의 이유를 존재에서 찾지 않고 성취에서만 찾으려고 했기 때문은 아닙니까? 너구리는 삶의 의미를 1등 하는 것에 두었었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오리와 함께 걸으면서 또 다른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천천히 함께 걸을 때에야 비로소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들어왔고, 함께 걷는 친구가 보이기 시작했고, 뒤집어져서 발부둥치는 그 거북이가 보였고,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친구들과 그들의 포옹을 느끼며 삶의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맥추감사주일은 바로 그 의미를 되찾는 날입니다. 성취한 것으로 우쭐대거나 그것에 감사한 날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과 함께 어울려 사는 것, 함께 나누는 그 기쁨, 그 속에서 누려지는 하나님 나라, 그것이 바로 맥추절의 의미입니다. 무관심이 일상이 된 오늘날입니다. 옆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그 삶을 응원해주고, 네가 오라, 네가 그러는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나에게 까칠하게 군다고 하여도 네가 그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야. 그의 이야기와 그의 마음을 들여다봐주고 바로 그렇게 응원해주는 존재, 서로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존재, 누군가 소외되지 않고 서로를 일으켜줄 수 있는, 그래서 그 속에서 사랑을 통하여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존재, 그 존재가 바로 우리 더불어 기쁜교회 모든 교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